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오세훈 언제까지 링 밖에서 떠들 건가? 예, 국회의원 10명이 저를 서울시당 윤리위원회에 징계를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당 윤리위원회가 저한테 2월 10일 내일 1시까지 소명서를 제출해라. 그리고 내일 저녁 8시에 윤리위에 출석해라. 이렇게 통보를 해왔습니다. 일방적으로. 제가 좌파들로부터 수많은 고소고발을 받아서 뭐 경찰서에 수시로 조사를 받으러 갔다 왔습니다만 어떤 경우에도 제 변호인과 또는 저와 사전에 출석 일자를 조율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부른 적이 없습니다. 국민의힘 서울시당 윤리위원회는 경찰이나 검찰보다도 더 센 권력기관입니까? 어떻게 저하고 단 한 번 출석 일자에 대한 상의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통보를 합니까? 저는 그날 내일이죠. 멸콩TV 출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멸콩TV 출연 후에는 굉장히 중요한 약속이 이미 잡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통보된 서울시당 윤리위원회의 통보 시점에 맞춰서 약속 다 취소하고 멸콩TV 출연도 취소하고 윤리위에 달려가야 됩니까? 저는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경찰이 그렇게 요구해도 제가 거부해왔습니다. 검찰이 그렇게 요구해도 제가 거부해왔습니다. 심지어 재판부에서 언제 언제 증인으로 출석해달라고 할 때도 제 방송 일정, 제 개인 사정 등등이 있어서 그 날짜에는 못 갑니다라고 제가 거부하고 조율해서 제가 갔다 왔습니다. 서울시당 윤리위원회가 얼마나 대단한 권력기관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일방적으로 날짜 통보하고 <laughs> 예, 저는 통보받은 날짜인 내일, 통보받은 시간인 8시에 서울시당 윤리위원회보다 훨씬 더 중요한 제 일정이 있어서 출석 못하겠습니다. 징계 회부 통지서라고 하는 것을 같이 보내왔는데 사유가 4가지군요. 그동안 언론 보도에는 3가지만 됐는데 4가지가 됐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 등 사진을 당사 개첩하자고 주장한 것이 징계 사유랍니다. 그리고 당 상임고문에 대한 인격 모독성 발언이 두 번째 사유랍니다. 또 오세훈 시장에 대한 컷오프 주장이 징계 세 번째 사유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 새로 추가돼서 이번에 알려진 저도 확인한 사안인데 서울 서부지법 사태의 폭력 사태를 옹호했다는 것이 저를 징계해달라고 요구한 네 번째 사유라고 합니다.
저는 이 네 가지 사유를 모두 인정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아무렇게나 갖다 붙인 거라면 한동훈 제명을 제가 몇 달째 주장했는데 왜 이거를 징계 사유에 안 넣는지 궁금하고, 또 이준석 사태를 정말 몇 달째 주장해서 마침내 이준석을 쫓아냈는데 왜 그건 징계 사유가 안 되는지 궁금합니다. 또 배현진이, 고동진이, 정성국이 제명해야 된다고 여러 수십 번 외쳤는데 왜 그것은 징계 사유가 안 되는지 궁금해요. 아무렇게나 주어 잡아서 이걸 징계 사유에 넣을 거라고 하면은 이 사람들 왜 내가 고기 안 먹는다고 징계 사유에 안 넣는지 모르겠어요. 고성국이는 술을 안 마신다고 왜 징계 사유에 안 넣는지 모르겠어요. 예. 궁금한 게 많습니다만 제가 그날 멸공TV 출연과 또 굉장히 중요한 제 개인 일정이 있어서 내일 그 시간에 일방적으로 통보한 그 시간에는 제가 서울시당 윤리위원회 나가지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채널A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그동안 서울시당 윤리위원장을 이용호 당협위원장이 맡아왔다고 합니다. 이용호 당협위원장, 재선 의원 출신이고, 민주당 쪽에 있다가 무소속으로 있다가 우리 당으로 온 아주 훌륭한 정치인이죠. 이분이 윤리위원장을 맡고 있었는데 국회의원 10명이 느닷없이 저를 서울시당 윤리위원회, 무슨 관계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서울시당하고. 서울시당 윤리위원회에 저를 징계해달라고 요청을 하자 이용호 윤리위원장이 내가 윤리위원장직에 있는 동안에는 고성국 당원을 윤리위 정식안건으로 올리지 않겠다. 그러면서 사임 의사를 밝혔다고 합니다. 나는 올릴 수가 없으니 내가 사표 내겠다. 그러니 나를 자르고 그리고 고성국 당원 징계를 니것들이 알아서 처리하려면 처리해라. 이런 뜻으로 사임 의사를 밝혔고, 그러자 서울시당위원장인 배현진이가 잽싸게 이용호 윤리위원장의 사표를 수리하고 그 후임에 곧바로 김경진이라는 자, 한동훈 똘마니 중에 하나입니다. 한동훈 제명 반대 집회에 참석하고 장동혁 대표 사퇴를 촉구하는 원외당협위원장 성명서에 이름을 올린 아주 대표적인 한동훈 똘마니인데 이 자를 잽싸게 윤리위원장으로 임명을 해서 저에 대한 징계 절차를 바로 착수해가지고서 저한테 한 번 사전 조율도 없이 일방적으로 내일 저녁에 출석해라. 내일 오후 1시까지 소명서를 제출해라. 이렇게 통보를 했다는 겁니다. <laughs> 참. <laughs> 예, 여기에다가 오세훈이가 뭐 어디 뭐 TV조선에 나간 모양입니다. 나가서 이자가 고성국TV에 출연했던 경험을 언급하면서 제가 뭐 이를테면 오세훈이가 고성국TV에 나갔는데 하면서 그 방송하면서 생계형 유튜브가 문제라는 일반론을 이야기했을 뿐 특정인을 지칭한 적은 없는데 생방송이 끝난 뒤에 강한 항의를 받았다. 저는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는데 오세훈이가 뭐 이런 것까지 거짓말을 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고 오세훈이 말이 사실이라면 생계형 유튜브라고 하는 단어에 대해서 제가 끝나고 강한 항의를 했다는 건데 <laughs> 참, 예, 가소롭습니다. 자, 제가 항의를 했다면 오세훈이가 자유우파 유튜브 대다수를 생계형 유튜브라고 매도한 데 대해서 제가 항의를 하고 야단을 쳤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아, 오세훈이가 뭐라고 제가 항의를 합니까? 야단을 치지. 친다면. 그리고 저는 오세훈뿐만 아니라 누구라도 우리 자유파 유튜브들이 생계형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다라고 주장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그동안 계속 강력하게 제가 비판해 왔습니다. 항의는 무슨 항의입니까? 비판을 하지, 욕을 하지, 야단을 치지. 우리 자유파 유튜브들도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생계를 걱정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럼 조선일보는 생계형 신문 아닙니까? TV조선은 생계형 신문 아니에요? 거기는 자원봉사자들로 신문 만듭니까? 자원봉사자들이 TV조선 방송 만들어요? 그 사람들 연봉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KBS는 안 그렇고 MBC는 안 그렇고 JTBC는 안 그렇습니까? 다들 생계형입니다. 가장 사악하게 위장한 생계형들이에요. 어디다 대고 감히 생계형 어쩌고 저쩌고 코인팔이 어쩌고 저쩌고. 오세훈이가 지금 와서 똑같은 이 얘기를 하면 이제는 끝난 다음에 야단치는 게 아니라 생방송 중에 얘가 야단을 칠 거예요. 쫄아서 나오지도 못하겠지만. 그래서 제가 오세훈이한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링 밖에서 빙빙 돌지 말고 올라와! 그 정도 자신도 없고 그 정도 배포도 없으면서 어디서 입만 가지고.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